딱 먹는 거 아닙니까? 아! 아! 어우 깜짝아 씨. <laughs> 오호. 오호. 헤헤. 마이놀레스. 어떻게 죽일까요? 여러분 어떻게 죽일까요? 이, 이 녀석. 칼로? 아니 권총? 뭐 말만 해. 칼? 칼빵? 뭘로 죽이지 이거? 권총? 오! 알을 깠어 알을. 어 알을 까. 갑니다. 아르곤에. <clears throat> 밤잠이 설치입니까? Let's go. 새롭게 aim을 검정색으로 바꿨거든요. Aim 보이시죠? 녹색에서 더 잘 보이라고. 예, 한번 써봐야 되겠어. 어, 아 이러지 마셈. 역시 잘하는 사람들은 어 트레비스 카파워. 와하 슬기님까지. 이거 완전 씹어먹을 기세인데 큰일 났음. 어떡하죠? <laughs> 트레비스님 이거 best squad 싸움 전쟁 한번 합시다. 트레비스님 분대하고 우리 분대하고 음 어, 어디가 베스트를 먹는지. Best squad. 자 field gun 먹었어요 상대편. Best squad 전쟁 간다. 자 불탔지 이거. 죽으시고 죽으시고. 자 찔러주시고 죽어주시고. 자 쭉쭉 찔러. 쭉쭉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자 field gun 어디 갔죠 이거? 죽으시고. Field gun 여기 있죠. 죽으시고. 자 엎드리시고. 왼쪽에 sniper 한 명 있었음. 죽으시고 엎드리시고. 저기 sniper 있음. 자 sniper도 잡아주시고. 안에 sniper 한 명 또 있음. 슬라이딩 슬라이딩. 아 aim 안 좋았다. 까비. 바로 팔 kill 씹어 먹어버리는. 좋았다. <laughs> 어우 슬기님 잘하십니다. Shotgun도 잘 쓰셔서 어, 슬기님 잘해.
뭐야? 뭐야 이 녀석. 어? 어디서 후미를. 자, 요쪽에 많아요. 많은 쪽으로 가야 됨. 최다키를 경신해야 하기 때문에 이거 최다키 경신하면은 유튜브 갑니다. 아르곤의 이 탄. 자, 슬쩍 내려오시고 다시 가. 아, 까비. 어어, 넌 뭐니? 아, 역시 좀 멀었다. 요때 바나나 좀 잘 잡으면은 킬 나는데 까비. <laughs> 황지현님 <laughs> 필드건 장착, 장착해놓기 캠페인 그거 지렸어. 그거 지렸어. 자, 점수도 먹어주시고. 자, 이거 A까지 밀러 가야 돼. A까지. Let's go. 자, 자, 피 좀 채우고. 좋아. 와, 계속 집어던진다. 그럼 돌아가야지. 밀어. 좋아. 좋아, 좋아. 함께라면 두렵지 않다. 어, 함께 하시던 분 어디 갔음? <laughs> 어, 클제드님, 오케이. 함께 합시다. Let's go. 자, 요쪽으로 에어 싸러 나가면 되죠. 자, 요렇게 에어 싸주시고. 아, 까비. 뒤가 구렸는데. 어, 심소대 케이오알 찹, 찹님? 찹? 찹? 케찹 할 때 그 찹? 자, 두 명 녹였고. 오, 트레비스님. 뭐야, 사람들이 왜 이렇게 점수가 높아? Let's go. 미친 개돌 갑시다. Let's go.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잠깐만. Heal 좀. Go, go. 까비. 이거 좀만 밀면은 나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른쪽에 한 명 있음. 두 명. 오른쪽 두 명. 아.
무리대시오. 무리대시오. 뭐야, C. 자, A 여기는 조금 무의미한 싸움이야. 오른쪽으로 우회해야지. 이렇게 우회해야지. 우회. 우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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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회. 뭐야 이거? 더 크게 돌아야 되는데? 스나가 있다? 한 명은 지나침. 자, 에임에 신경 써. 자, 집어 던지시고 다. 저기 있죠? 꿀, 꿀,
We have lost objective Edward.
꿀, 꿀. 와우! 와, 엄마, 도끼파잖아. 어?
We have taken objective Charlie.
도끼파를 배신했어. 이 도끼파 녀석 이거. 어? 쪽파로 편입됐어. 도끼파에서. 아, 다 죽었어. 안돼. 이십일 킬. 지난번에 아르고네에서 오십 킬 했거든요. 이번에 좀 더 많이 해야 하는데. 오른쪽. Please heal. 오케이. Heal pack thank you. 자, 죽으시고. 좀 멀어. 라인이 조금 형성됐다가 깨짐. 자, 일로 들어가. 와우,
Objective Duff.
트레비스 가파오님, 와, 멋있었어. 트레비스님 nice. Good. 장우형님 nice. 좋아. 자, 이거 먹어야지 이거. 아! <laughs> 저런 거 들지마. 오토마티코가 최고야. 자, B에도 두 명 왔고요. 자, 여기서 killing machine 놀이 한번 하자. 도끼.
자, 왔다. 자, 우회합니다. 항상 우회를 해야 돼. 그렇지. 아, 까비.
We have taken objective Apples.
헤드. 헤드 많이 들어갔는데 완전 까비. 헤행. 원거리도. 아, 불탔어. 근데 <laughs> 난 뜨겁지만 널 쏠 수 있다. <laughs> 뭐라는 거야? 어? 뭐라는 거야?
We are losing objective Apples.
음. 팩인드님. 어! 아, 이거 아니지. 가자. 뭐야, 과도한 게임 하지 말라고?
We have taken objective Edward.
뭐야 이거 안 죽었어? 자, heal pack 있다. Heal pack. Heal pack 드시고 Let's go. D 거점 먹어. <laughs> 오늘의 명언. 명언 시리즈 몇 개 있는데, 어, 내가 가야 할 길은 분대장이, 아니 뭐야, 뭐라 그랬지 그때? 분대장, 분대, 분대장이 가는 길은 곧 내가 가야 할 곳이 길이다. 음, 그거 하고 몇 가지 있음.
We have taken objective Duff.
좋았다. 자, 오른쪽 두 번 스킬 한번 들어갔죠 이번에. 어? 오른쪽 슬라이딩 두 번 스킬 삼십삼 킬. 명, 명언 사전이 몇 개 있는데, 자, 죽으시고 이분들 heal pack please. Nice. 와, 장우 형님이 또 와, 유튜브 한번 가라고 적극 지원해 주시네. 감사. 오른쪽 발소리 죽으시고 아니, 죽이지는 말어. <laughs> 아, 뭐야, 알이 없어? 알이 없나봐. 알 좀 주셈. Ammo, ammo. 아니, ammo please. 이거 뭐야, 이거. 이거라도 들어. 아, 이거 아닌데. Ammo. 잠깐만, 아니야. 이거 들어. Ammo 줄 거야. 지금 못 봐서 그래. Ammo please.
Halfway there, we have the upper hand.
Need ammo. 아, 이거 아니지. 알이 빵발이. 엠엠엔님 실망임.
An enemy armored train is en route.
실망이야. 살리지마. 총알 없어. <laughs> 장형님, 아, nice nice. 아, 총알이 없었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원래 지금 killing machine 가야 되기 때문에. 아? 자, 빨리 오셈. 장호형님 어딨어? 장호형님 follow me. <laughs> 장호형님 안 와. 자, 독고다이다.
Enemy armored train has arrived.
인생 뭐 있어? 인생 독고다이다. 뭐냐 저거? 뭐 기차가 왜 옴? 자, 이렇게 뒤치기를 가야 killing machine이지.
We have lost objective Edward.
죽으시고. 오케이. 자, 여기 밑에 ammo 있었거든요. Ammo. Ammo 아니고요. Ammo. 발음 잘해, 잘하셔야 됨. Ammo, ammo 어디 갔음? 뭐야? 어, 여기 있다. Ammo.
We have taken objective Edward.
사 번을 계속 눌러야 돼. 새끼손가락. <laughs> 좋아. 자, 알 충전 다 됐다. Let's go. 이제 거꾸로 간다. 이쪽도 나쁘지 않은데 어디로 갈까? 자, 깔끔하게. Nice. 아, 까비. 완전 까비. 자, 불 한번 지르시고. 와, 엄마. 창형님, 주사로 안 될 것 같은데? 와, 명이야? <laughs> 어, 뭐야. 길을 차단했네? 이 녀석들이? 그럼 일로 가야면 되지.
자, 지져주시고. 까비. Nice. 와, 까비. 뭐 오십 킬은 가뿐히 넘어갈 수 있을 듯.
We are losing objective butter.
아, 꼼방아님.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살려줄 듯 살려줄 듯 빨리 살려주셔야 되는데 오십 킬 해야 되는데. 감사. 에? 육십 명? 뭐가요? 아, 진짜요? 구독자가? 와, 감사. 자, 승리에. 엄마, 이거 안돼. 안돼. 폭격하느니 차라리 달려가서 죽을 거야. 폭격 맞고 죽느니. 자, 오른쪽에 많이 있음. 또 있음. 자, 내가 간다. 아, 이제 없나? 여러분 덕분입니다. 이 모든 흥하고 있는 것은 여러분 덕분입니다.
We control all objectives.
진짜. 어, 슬기님. 좋았다. 자, 뒤 잡았음. 뒤 잡았음. 여덟 발 꽂고 권총 마무리. 참, 판단 좋았죠.
We are losing objective apples.
알 갈면 늦을 것 같아서. 자, ammo! Ammo please!
We have lost objective.
Ammo! Ammo please! <laughs>
What are we doing, Sergeant?
Ammo please!
Ammo, anyone?
Ammo 없어. 아직 그래도 좀 있기 때문에.
We have lost objective apples.
자, train. Train 공격해. 좋았다. 터져. 어! 이거 뭐야? 아, 가스인 줄. 연막. 뭐야, 뭐. 이 녀석이? 이거 오토마티코 같았는데? 아니고. Ammo가 없어. 오십이 kill. Wow, 유튜브 갑니다 이거. <laughs> Ammo가 없어. 근데 오토마티코 쓰시는 분 없나요? 왜 이렇게 없나요?
Taken objective Charlie.
자, 오른쪽. 아, 이거 오른쪽이래. 왼쪽인데. 잘 죽었어. 좀 있으면 애모도 없고 뭐. 어, 살려준다? 살려줘? 알이 없을 때는 한 번씩 죽는 것도 나쁘지 않는데
We have lost objective Butter.
굳이 살려주. 엄마. 아, 이제 진짜 알이 없는데? 오! 알 들어왔어. 알 들어왔어. 자, 일로. 아, 이 탄에서 너무 킬을 많이 하면 안 되는데 이거. 그러면 사... 다음부터 삼 탄이 나올 수가 없단 말이지. 어? 이 탄에서 끝난단 말이지. 와우, 잘했다. 수류탄 하나 던질걸. 와우, 감사합니다. 꼼방아님. 감샤 감샤. 뭐야, 의사가 주변에 의사가 득실득실해. 이거 좀 기다려볼까? 기다려봐 이거. 어?
We have taken objective Apples.
장호형님 빨리 목숨 건 치료를. 어, 주, 어, 어렵고. 목숨 건 치료 어렵고. 자, A에서 B로 갑니다. A도 털리고 있거든요. 자, 테러를 차단하고 일단. 엄마야. 오씨, 스나이퍼. 아, 트위치 끊기나요? 음. 오케이 오케이. 일단 집중 집중해.
We have lost objective Apples.
A에 많아요. A에. A로 갈 거임. 장호님 A로 갑시다. 장호님. 자, 일단 B 먹어 그럼. B 먹고 A로 간다. 우회해서 갑니다 저는. 아, 곧 끝나. 베스 스쿼드 우리가 먹어야 돼.
We are winning.
트레이비스 가파워님의 베스 분대를 우리가 넘어서야 한다. 또 왔음. 가자. 육십, 사십 명 남음. 좋아. 아, 명이야. 오, 나 어, 미친듯이 뛰어다니는데 잘 쫓아오셔. 어, 대단하네.
We have taken objective Charlie.
아! 아, 죽었다. 어, 장호님이 있어. 근데 이거 살릴 수 없는 곳이야. <laughs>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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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Game set. 아! 오십구 킬로 마무리. death도 일 탄보다 적게 했습니다. 아, 좋아. 점점 실력이 늘고 있다는 증거지. 일당 일당 드림. 일당 드, 주, 드려야지. 일당. 뭐로 드리지? 음, 와, 좋았다. 와! Best squad는 우리가 차지한다. 지지. 베스트? 아이씨. 다음 기회에 디스코드에서 얘기해. 캬, 좋았다. <laughs> 뭐야, 오십구 킬 나밖에 없죠. <laughs> 진짜. 어, 사람들, 어. 장우형님이 그만큼 kill 안 해주셔가지고 많이 먹었어. 오토마티코 장인이 될 테야.